양손을 놓고 운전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하루가 멀다 하고 자동차 분야 첨단 기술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30년 후 우리나라의 교통수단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탐사보도 김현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신 자동차 갤로퍼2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힘이 느껴지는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이 차는 파트타임 사륜구동 모델로서 비포장도로나 험로, 어디에서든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듯 날로 진보하고 있는 차량 기술력, 30년 후 우리나라의 차량 모습은 어떨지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갤로퍼가 하늘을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몇 초 만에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동차가요. 혼자서 운전할 것 같은데요?
창의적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첨단 기술을 선도하는 모비스. 사이버 인공지능 전자동 주행. 자동차에서 삶의 동반자로 신세기의 최첨단 하이테크.
아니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어디든 갈 수 있고요. 양손을 놓고 운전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현대모비스가 개발하고 있는 자율주행차 엠빌리입니다. 차량이 도로 상황을 스스로 인식하여 주행하고 알아서 주차를 합니다. 첨단 신세대로 불리는 X세대. X세대에는 자동차가 단순히 교통수단으로만 여겨지지 않습니다. 신세대의 자유분방한 가치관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 나갈지 기대됩니다. 모비스 뉴스 김현대입니다. 5G connected 기술로 도로 위 장애물을 피하는 최첨단 전자동 주행 기술. 더 나은 기술로 미래를 만듭니다. 현대 모비스.